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삼성중공업인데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전 고점의 저항선에서 현재 멈칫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삼성중공업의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걱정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삼성중공업의 단기 고점이 잡히면서 강한 조정이 만들어진 건 아닐까 현재 불안에 떨고 계시는 주주분들이 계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종목 분석 영상에서는 최근 삼성중공업의 상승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더 나아가서 앞으로 어떤 흐름을 그걸 갈 건지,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정확히 어떠한 대응을 해 나가야 하는 건지 자세하게 얘기를 드릴 거니까 삼성중공업을 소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넘겨듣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 종목 분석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삼성중공업의 고점이 잡히는 건가 걱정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 계실 텐데요. 삼성중공업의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삼성중공업이 양봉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우선 수급을 한번 봐보자고요. 삼성중공업의 수급을 먼저 보게 됐을 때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강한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급등을 만들어줬던 종목입니다. 최근 이 상승이 나와줬던 시작점에서도 외인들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종목별 이 증권사의 움직임도 중요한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삼성중공업은 외인들, 이 외국계 증권사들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움직임을 보게 됐을 때 JP모건 서울과 메릴리치, 골드만삭스 등 외국계 증권사들의 매수세가 강했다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준 이후에는 항상 강한 하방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의 상승 이후에도 당연히 하방에 대한 대비를 미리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럼 삼성중공업 지금 고점이네, 당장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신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삼성중공업은 앞으로 이 조선 섹터에서 가장 강한 상승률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우선 앞서서 삼성중공업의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은 제가 바뀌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최근 나오고 있는 기사만 봐도 알 수가 있죠. 글로벌 이 고부가 선박 수주 경쟁에서 K조선이 압도적으로 1위에 올라선 상태입니다. 그리고 미국 조선협력 프로젝트인 이 마스가로 축포를 터뜨리면서 올해에도 이 슈퍼사이클을 이어갈 전망인데, 글로벌 고환율과 통상 리스크가 뒤섞이면서 발주 빙하기를 지나는 와중에도 이 삼성중공업은 경쟁력을 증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조선업의 발주에 불이 붙기 시작하자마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약의 인도 예정일이 2029년 3월인 만큼 4년치의 일감을 확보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에 더해서 삼성은 미국 아모지가 개발한 암모니아 파워팩의 국내 독점 이 위탁 생산을 추진을 했는데요. 작년 7월에는 선박 운항 중 발생하는 이 폐연료를 활용해서 에너지 사용을 최소화하는 컨테이너 선상 이산화탄소 포집 저장 시스템 실증에 성공을 하면서 그 경쟁성까지 입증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식이죠. 이 마스가에 침묵을 하던 이 삼성중공업이 미 군수 지원함에 진출을 하면서 주가 상승을 위한 모멘텀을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HD 현대와 한화가 일찍부터 현지 조선소 인수와 합종 연횡 등으로 앞다퉈서 이 글로벌 생산 거점 확대에 열을 올리는 사이에 삼성중공업도 틈새 시장을 노리고 있었던 겁니다. 작년 8월 이 비거 마린그룹과 미군 해군 지원함의 유지 보수 정비, 이 MRO 시장 협력을 위한 MOU를 체결한 데 이어서 12월 미국 제네럴 다이나믹스 나스코와 콘래드 조선소와 사업 협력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제네럴 다이나믹스 나스코와는 해군 군수함 사업을, 콘래드 조선소와는 액화 천연가스, LNG 벙커링선 제작에 나설 전망인데, 제네럴 다이나믹스 나스코, 국내 조선해양 엔지니어링 기업 디섹과 3자 간 이 사업협력 합의서를 체결한 삼성중공업은 나스코가 보유한 미국 현지 건조 인프라와 삼성중공업의 선박 건조 기술, 디섹의 안정적인 기자재 공급력 등을 합쳐서 미 해군이 발주하는 군수 지원함 수주의 가능성을 크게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추진을 하고 있는 LNG 프로젝트 협력도 가능한데요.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내에 이 LNG 생산량을 늘려서 주요 국가에 수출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는 이 LNG 프로젝트를 의욕적으로 추진을 하는 중입니다. 삼성중공업은 미국 콘래드 조선소와의 LNG 벙커링선 공동 건조 사업을 통해서 LNG 운송 시장까지 참여할 계획인 거죠. 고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인 궤도에 올라온 만큼 경쟁사에 밀릴 게 전혀 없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 33,000원이 고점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을 보게 됐을 때 JP모건 등 이 외국계 증권사들의 진입은 단순히 이 삼성중공업이 상승을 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중요한 이유가 따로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뭐냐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을 하는 와중에도 이 대체잔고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종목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삼성중공업의 대체잔고를 보게 됐을 때 상한 수량이 나오면서 숏스퀴즈 현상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체잔고가 공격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의 대체잔고가 최고치를 찍고 이 공매도 세력들의 매도 공세로 이때 당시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됐었던 건데요. 그러면 이 대체잔고는 과연 뭘까요?
대차, 결국 주식을 빌린다는 건데 공매도 세력들이 삼성중공업에서 매도를 던지기 위해 빌린 주식, 결국 공매도의 잔고라는 겁니다. 게다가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눌림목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죠. 최근에도 고점에서 눌리는 모습을 우리가 직접 확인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삼성중공업 지금 반등하는 이유가 따로 있었나요? 이슈가 딱히 없었죠. 결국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주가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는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이 들어오게 됐을 때, 이 대체잔고에서 매도 물량이 빠져나오게 됐을 때는 그로 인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지금 당장이라도 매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삼성중공업에서 공격적으로 공매도를 던지는 이 세력들이 누군지 알았기 때문에 그에 맞춰 흐름을 타준다면 지금부터라도 추가적인 하락 구간 이후에 반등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미국이 조선업을 키우려고 한 시점에서 국내 조선업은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이 조선주의 대장주로서 그 상승세를 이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세력들의 공격이 나오면서 눌림목이 만들어졌을 때, 이 대체잔고에 쌓여있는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됐을 때는 하반 변동성이 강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락을 미리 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다시금 상승세를 타주면서 대체잔고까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공매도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 구간인 지금이 우리 또한 리스크를 낮추기 위한 이 비중 조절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주가가 상승을 한다고 올라가는 건가 이렇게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윗구간에서에 대한 비중 조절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중장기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아래 구간에서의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해 나갈 건데요. 삼성중공업의 이 실시간 대응 방법이 궁금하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010-3953-2292번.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삼성중공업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 한해서 시초가에 중요하게 작용될 삼성중공업의 분할 매도 타점과 눌림목 구간 이후 다시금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분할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 드리면 그런 삼성중공업 어차피 올라가는 거네. 그럼 나는 장기 투자해야겠다. 굳이 사고팔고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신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마인드였으면 주식시장에서 이 돈을 잃는 사람들은 없어야 된다고요. 삼성전자 매수를 해놓고 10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 돈 버는 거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런데 왜 개인들은 이 삼성전자에서조차도 매도를 던지게 되는 걸까요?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사람은 심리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결국 감정적인 대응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누구나 음봉이 나오면 추격 매수를 진행을 하죠. 눌리면 비중 조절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내 예상치보다 강한 변동성이 터지니까 어때요? 공포에 매도를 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개인분들조차 매수를 못한다고요. 왜? 무서우니까, 나도 물릴 것 같으니까 매수를 진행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강한 반등이 만들어지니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못했던 개인들이 후회가 되니까, 욕심이 나게 되니까 결국은 다시 추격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이 뭐라고요? 이 공매도 세력들의 잔고, 대차잔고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해 있는 상태라고요. 그리고 주가 또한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한 거라서 대차잔고에서의 강한 매도 물량이 발생이 되게 되면 결국 하방 변동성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장기 투자 관점에서 추격 매수를 진행했던 개인들도 결국 매도와 패닉셀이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이 추격하는 태도는 감정적인 투자를 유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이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위아래로 굉장히 큰 종목이에요. 주가가 상승만 하면 너무나도 좋죠. 하지만 개인들이 가장 못하는 게 이 아래 구간에서의 변동성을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막연하게 추격을 하는 게 아니라 변동성이 강해질 수 있는 시장에서는 미리 대비를 하고 적절한 대응을 해 나가는 게 타율을 높일 뿐만 아니라 수익률까지 챙겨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삼성중공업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나가고 있는 거니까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대로 따라하고 싶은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위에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010-3953-2292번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삼성중공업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 한해서 시초가에 중요하게 작용될 이 분할 매도 타점과 눌림목 구간 이후 다시금 우리가 진입해야 하는 매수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를 보내려고 하는데 번호를 외워서 문자로 치기 번거로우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요. 간편하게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는 링크를 더보기란에 달아놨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자동으로 제 번호와 종목명을 입력할 수 있게끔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궁금하신 종목명 그리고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 종목에 대한 매도 금액과 급등할 종목이 궁금하다고 남겨주시는데요. 원하시는 내용을 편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단순히 문자 하나 보내드리고 끝이 아니라 저와 소통하시면서 같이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용을 길게 남기면 부담스러울까봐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종목의 매도 혹은 매수가라든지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어떤 걸 원하시는지 알아야 그에 맞춰서 도와드릴 수 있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편하게 링크 들어오셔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런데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직 제 말을 믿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 저를 따라오셨던 분들은 이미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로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신뢰가 쌓였던 건데, 우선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면 11월 3일날 신호드렸던 지놈앤컴퍼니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진입 신호와 매수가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수가 3,310원 이하로 진입 이후 매도가 6,600원 이상에서 자율청산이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반등 재료와 함께 우리들이 진입하고 빠져나와야 하는 정확한 가격을 정해드리고 있는데, 지놈앤컴퍼니의 차트를 보시면 여기 십자를 그어놓은 구간이 11월 4일 매수 진입 구간입니다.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구간까지 만들어주면서 최근까지도 매수가 대비 200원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1월 5일 신호드렸던 동운 아나텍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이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20,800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31,100원 이상에서 자율청산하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이 반도체 기술력의 다각화로 세계 최초 타액으로, 즉 침으로 이 혈당을 측정하는 의료기기의 상용화 임박 재료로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동운 아나텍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5일 나갔던 매수 신호예요. 동일하게 매수 신호 이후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2주도 안 돼서 가파른 상승 추세를 보여줬고 11월 초에 말씀드렸던 매도 금액까지 빠르게 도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7일 신호 드렸던 로킷 헬스케어인데요. 앞선 종목과 마찬가지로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금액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매수가 37,200원 이하로 진입 이후에 매도가 8만원 이상에서 자율 청산하시라고 나와 있죠. 진입 당시 연속된 흑자와 AI 재생 의료 재료로 추가 반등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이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7일 드렸던 매수 신호고요. 매수 신호 이후에 추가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준 뒤 곧바로 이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면서 8만 원이 넘는 가격대까지 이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11월 14일 드렸던 파이버 프로인데 앞에 말씀드렸던 종목들과 동일하게 텔레그램에선 진입 신호와 이 매수 가격까지만 알려드리고 저랑 직접 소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렸어요. 매수가 6,200원 이하로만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가 11,500원 이상에서 자유 청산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입 당시에 이 독보적인 광섬유 센서 기술력으로 글로벌 시장 공략과 방산, 우주항공 등 이 고부가 가치 수주 확대로 반등 전 미리 신호를 드렸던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 파이버 프로의 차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십자선이 11월 14일 드렸던 매수 신호시 차트입니다. 신호 드린 이후에 한번 상승하나 싶더니 다시금 신호 드린 가격대에서 저항선이 생기면서 곧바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때도 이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님들은 매도 청산을 하고 나왔죠. 이처럼 이 단기 급등 종목으로 지금까지 따라오신 분들에게 신뢰를 쌓은 만큼 더 이상 혼자 고민하고 후회하는 투자가 아니라 성공적인 투자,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앞으로의 변동을 예측해서 미리 대비하고 투자를 하고 싶다. 반등하는 거 보고 남들 추격매할 때 맘 편히 팔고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3953-2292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종목 분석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 히든 종목까지 가져왔는데요. 앞으로 이 주식시장을 주도해서 이끌어갈 이 주도주가 뭐냐면 최근 시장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가 뭔가요? 바로 이 로봇 섹터죠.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올라가셨을 거예요. 왜? 최근에 수익률이 좋았잖아요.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 제가 여기도 적어놨는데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역부터 따졌을 때 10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로봇 섹터의 특징이 과연 뭘까요? 아무래도 이 value에 대한 기대감을 먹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PBR 지수, 자본 대비 시총을 따져봤을 때 이 PBR 지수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PER 지수 같은 경우에는 100배가 넘는 종목들도 정말 허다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고평가가 돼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2의 로보티즈가 될 수밖에 없는 로봇 히든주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장의 관심을 받지를 못했어요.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한 이유가 뭐냐? 로봇에서 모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는 아마 아실 거예요. 뉴스에서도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 섹터가 처음 시장에 관심을 받았을 때 감속기, 액추에이터 기업들부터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우리가 로봇 시장을 다른 의미로 뭐라고 부르나요? 바로 이 physical AI라고 부르죠. 그만큼 AI와 연관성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슈팅은 감속기, 액추에이터를 잘 만드는 회사들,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부터 나왔지만 결국 흐름은 어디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소프트웨어, 이 AI 솔루션을 해주는 회사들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이 히든 종목이 AI 솔루션, 이 소프트웨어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최근 시장의 흐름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에서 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 순환매가 돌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자마자 세력들이 굉장히 급하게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는데 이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3월부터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왔어요. 하지만 얘네들은 갭하락을 띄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뭐라고요? 이 순환매가 들어올 것 같다라는 시그널이 나오자마자 갭하락을 띄우면서 개미 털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됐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늦어도 내년 초에 슈팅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가지고 왔고, 우리가 이 유통 비율을 보게 됐을 때 평균적으로 종목들이 원래는 7에서 이 80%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42%밖에 되질 않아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세력들이 매집을 이미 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 30% 상승할 재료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에서는 100에서 200%까지 수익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드리려고 열심히 찾아왔는데 꼭 몰래 가져가서 돈 주고 파는 애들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010-3953-2292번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드리는 거니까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감사한 마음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종종 못 받으셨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핸드폰 꼭 잘 확인해 주시고 제가 지금 뭐 전재산을 넣어라, 지금 가지고 있는 목돈을 다 넣어라 이렇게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수익률이 100에서 200% 정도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소비하지 않아도 되는 이 여윳돈만 넣어놓더라도 충분히 내년에 다시 한번 투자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과거부터 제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뢰가 가겠지만 오늘 처음 저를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신뢰가 분명히 안 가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명이라도 받아가세요. 왜? 정말 슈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면 올해 말에서 내년 초까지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우리가 그때라도 매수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이 종목 분석 영상 본 노력 꼭 보상으로 받아가자고요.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우리 구독자님들 뭐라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 010-3953-2292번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구독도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